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으로 빛을 비추어 주셔서 진리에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게 하시고 그 주님의 뒤를 따르며 그분의 삶을 본받는 이 시대의 진정한 참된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정체성을 가진 백성들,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어질 것과 영원한 것을 분별할 줄 알고 그 가운데서 영원한 것을 사모하며 영원한 것을 위하여 심는 자들이 오늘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의 귀를 열어주시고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더욱더 뜨겁게 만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평안하셨습니까? 네, 2022년 벌써 7월 한 달이 끝나갑니다. 7월 28일이죠. 목요일 아침 선한제자교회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 끝내지 못한 22절부터 25절, 그쵸? 6장 22절부터 25절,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있다고 착각하는 자들, 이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이어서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잠깐이지만 지난 시간 우리 들었던 말씀 같이 한번 정리해보면, 자, 우선 기본적으로 요한복음 6장은 유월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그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그 유월절이 배경으로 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네, 예수님께서 진정한 생명의 떡으로서 오셨고 과거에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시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렇죠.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다. 그런데 유월절 자체가 이스라엘의 구원을 상징하는 절기 아닙니까? 그 유월절이라는 배경과 또 이 요한복음의 6장의 주제가 딱 이렇게 맞아 떨어지죠. 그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바대로 그 가르치신 대로 살고 그 가르친 대로 행해야 진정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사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렇게 살 수밖에 없고 이렇게 살기 위하여 몸부림을 치죠. 자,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착각을 분별해야 되는데 세상에 성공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착각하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나님께서 대박나게 하시고 돈 잘 벌게 하시고 자녀들 좋은 대학 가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세상에서의 그 영광, 그 세상에서의 자기 만족, 그런 세상에 대한 그 성공을 가져다 주는 분이 하나님이라 착각하고 그 하나님에 대하여 굉장히 열심을 품고 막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헌금도 바치고 막 그렇게 하는 것은 온전한 신앙이 아니다. 그렇죠? 우리가 나중에 배우고 있죠. 이건 명확하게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하나님이죠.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들어낸 우상숭배죠. 그러나 성경에 있는 계신 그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온전한 신앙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내가 왜 예수님을 바라보고 따르는지 그 동기를 분명히 점검해 봐야 된다. 한번 잘 살펴봐야 된다 해서 제가 조금 심하다 싶을 정도로 강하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계속 이어서 지난 시간 말씀을 이어서 본다면, 자, 어떻습니까? 이 무리들은 그러니까 오병이어 사건이 벌어졌던 곳에 모여있던 이 무리들은, 그렇죠? 예수님을 왕으로 세워서 아주 강력한 나라를 이루어야 된다는 그 생각에 어떻게든 어떻게든 예수님을 자기들과 함께 계시도록 막 붙잡아 두려고 무던히 애를 썼을 것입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을 것입니다. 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병이어 사건을 실제로 경험했으니 뭐 그럴 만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은 3차 산업, 4차 산업 해서 주된 어떤 그 뭡니까? 우리의 노동이 옛날처럼 농사에 국한되는 건 아니지만 그때 당시에는 주된 그 노동, 가치 있는 일이 주된 일이 농업이었잖아요. 농사를 짓는 농경사회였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기적을 딱 베푸시는데 사람들 마음속에 어떻겠습니까?
이야, 모세의 뒤를 잇는 진짜 그 예언된 선지자가 나타났다. 와, 저 능력을 한번 봐라. 야, 저런 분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한번 싸웠다 하면 적어도 우리 군량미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전쟁에서 식량 걱정은, 전쟁의 승패에서 이 전쟁이 길어지면 결국은 군량미, 이 양식, 전쟁에서 사용되는 이 식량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잖아요. 그런데 군량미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번에 정말 새로운 이스라엘, 독립된 이스라엘 새로운 독립국가를 한번 세워보자. 그렇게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든 붙잡아 두려고 했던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은 자기들과 언제나 함께 계신다. 예수님이 우리 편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예. 그런데 그 전날 밤, 그러니까 오병이어 사건이 벌어졌던 그 당시 그날 밤에 제자들이 한 척밖에 없는 배를 타고 예수님과 헤어져서 떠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다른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종용을 하지요. 떠나라고. 여하튼 요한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제자들이 배를 타고 떠났습니다. 그 사람들이 보니까 제자들이 떠나네? 그런데 제자들이 그렇게 중요한 사람들은 아니니까, 중요한 존재는 아니니까 우리한테는 예수님만 있으면 돼. 그렇죠? 저 제자들이 어디로 가는지는 내 잘 모르겠지만 어디 가나 보지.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은 안 가셨어. 그건 상관없지 않냐? 그렇게 생각을 했었겠죠. 그런데 정작 그 다음날 날이 밝고 나서 찾아보니까 예수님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네, 안 계시거든요. 예수님이 설마 무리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셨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겠죠. 그걸 누가 상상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당연히 그들은 배도 한 척밖에 없던 배도 출발했고 예수님이 자기들 가운데 어딘가에 계실 것이다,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예수님이 계십니까? 그렇죠. 계시지 않죠. 예수님은 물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가버리시고 저들 사이에서는 더 이상, 그 무리들 사이에서 더 이상 예수님도 제자들도 계시지 않았다. 네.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것이 거기에 예수님이 계신다고 생각하고, 이게 웃긴 게 뭐냐면 예수님은 거기 안 계신데 이미 제자들도 다 떠났고 예수님도 떠났는데 예수님이 떠난 줄도 모르고 그 건너편에, 나중에 이제 제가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디베리아에서 그곳으로 지도상에 이제 티베리아라고 돼 있죠. 티베리아. 거기가 성경에 나오는 디베리아인데, 그 디베리아에서 그 반대편으로 이제 배를 타고 사람들이 원정을 오기 시작합니다. 소문이 얼마나 빨리 퍼졌던지 반대편 디베리아까지 소문이 쫙 퍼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배를 타고 몰려오는 거예요. 예수님도 안 계신데. 자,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것이 이제 갈릴리 바다의 지도인데, 그 6장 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키신 곳이 어디라 그랬습니까? 디베리아의 맞은편이라 그랬죠. 자, 티베리아. 제가 빨간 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는데, 그 티베리아, 여기가 디베리아고 맞은편이니까 화살표 돼 있죠. 반대편으로 8km. 그 바산고원 그 앞이, 바로 앞이 그 오병이어 사건을 일으킨 장소입니다. 바산고원 바로 앞쪽인데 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그래서 이 부근인데, 뭐 정확하게 요즘은 이제 주소가 딱 나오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 정확한 주소가 없죠. 그 관음동 뭐 130, 1360 다시 몇 번지 뭐 이런 식으로 정확한 주소가 안 나오기 때문에 대략 여기쯤이었다. 오병이어 사건, 그쵸? 오병이어 사건, 오병이어, 예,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런데 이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난 밤에, 그렇죠? 제자들은 배를 타고 어디로 갔습니까? 네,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자, 가버나움 어디 있습니까? 왼쪽 티베리아, 디베리아 위쪽으로 보시면, 자, 제가 표시할게요. 여기, 자, 여기 찾으셨죠? 왼쪽 상단 위쪽이죠. 가버나움. 그러니까 이 바산고원 앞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고 이날 밤에 제자들이 배를 타고 어디로 갔습니까? 네, 가버나움으로, 이렇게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리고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어디로 왔습니까? 예수님도 여기서 이렇게 무리를 걸어서 가시다가 제자들이 10여리쯤 갔다 했으니까 아마 이 부근일 거예요. 이 부근쯤에서 합류해서 같이 배를 타고 예수님과 함께 가셨겠죠, 여기로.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이 떠난 줄도 모르고 소문을 듣고 여기서 배를 타고 원정을 오는 거예요, 여기로. 근데 여기는 예수님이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그렇죠. 계시지 않죠. 자, 지도를 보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좀 어떻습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당연히 예수님을 붙잡아서 자기들의 왕으로, 그렇죠. 왕으로 세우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죠. 철석같이 그게 하나님의 일이라고 믿었죠. 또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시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확신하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자, 이게 중요합니다. 착각에 불과했죠. 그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을 떠났고, 그렇죠. 제자들도 떠났고 예수님도 밤에 바다 위를 걸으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 무리들을 다 떠났어요. 그 무리들 사이에 아무도 없습니다. 결국 이 유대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자기들의 세속적인 욕망을 채우는데 급급했고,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생각하면서 열심을 내었고 원정까지 왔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왕이신 예수님이 자기들과 함께 하신다. 우리 편이다. 자, 나가 싸우자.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이 모습이 과연 어떻습니까? 정말 너무나 불쌍하고 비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것이 바로 저의 모습이고 여러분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도 모르고 성경도 모르고, 그래서 결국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착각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오늘 본문처럼 하나님의 일이 뭔지, 교회가 뭔지, 참 믿음이 구원 얻는 참 믿음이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모르거나 혹은 착각하면서 그것을 신앙 혹은 신앙생활이라고 믿고 있는 이 우리의 비참한 현실, 이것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닌지 정말 여러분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돌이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사실 뭐 돌아볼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제자 훈련을 딱 해보면, 성경 공부를 해보면, 딱 가르치다 보면 대반이 알아요. 말씀대로 정말 내가 이것밖에 없다. 어떤 말씀이든 정말 목사님께서 가르쳐 주시면 내가 죽기 살기로 이 말씀 붙잡겠다. 그렇게 따르려고 하지 않고 계속 거기다 자기 생각을 갖다 붙이고 그런데 그런데 하면서 자기 경험, 자기 환경, 자기 입장 계속 하나씩 하나씩 추구하면서 복음에 무슨 짓을 합니까? 네, 복음에 자꾸 물을 타는 거예요.
1.1획도 변함이 없고 반드시 다 이룬다 그랬는데 1.1획 하나하나 다 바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런데, 네, 이것은 변화가 아니라 그런데는 변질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오늘도 정말로 변화되고 있는가 아니면 변질되고 있는가? 대화를 나눠보면 그게 대반에 탁 와닿지 않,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무척 슬픕니다. 이게 아닌데. 그거 하나만 봐도 내 상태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죠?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심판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입니다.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게 바로 구원의 문제고 신앙의 문제예요. 이거는 취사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생사가 달린 문제예요. 자, 우리는 엄격히 이야기하면 갑이 아닙니다. 그렇죠? 갑이 아니고 우리는 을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줄을 누가 잡고 계신지 여러분 정말 모르겠습니까? 하나님이 갑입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갑이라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저는. 하나님이 을처럼 우리에게 비춰지는 것 뿐이지, 하나님이 을처럼 우리에게 대하실 뿐이지, 실제로는 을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입니다. 그런데 을이 갑에게 자꾸 조건을 제시하고 계속 딴소리나 해대고 변명이나 늘어놓으면서 나중에 그럼 이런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중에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면 결과는 뻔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조건 진리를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그렇죠? 얼핏 보면 정말 친노를 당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일 정도로 죽기 살기로 붙잡아야 합니다. 그게 구원을 얻는 죄인의 자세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삶 앞에 놓여있는 구원의 줄을 죽기 살기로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여러분 여기 그림 한번 보십시오. 이게 무슨 그림인지 아십니까? 삼성 직무적성 검사라고 해가지고 이 검사를 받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지금 몰려 들어와서 검사를 받고 가고 있습니다. 그 삼성이라고 하는 기업에 취직을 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줄을 서고 있죠. 자, 또 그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뭡니까? 대학 입시입니다. 원서 넣기 위해서 학생들이 새벽부터 수많은 인파가 몰려서 경쟁을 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어차피 이것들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다 썩어서 없어질 것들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것을 위해서도 이렇게 목숨 거는데 왜 영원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준비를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성경에서 예수님은 썩어질 것을 위하여 심지 말고 영원한 것을 위하여 심으라, 영원한 것을 위하여 애쓰라, 몸부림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저번에 이야기했듯이 천국이 침노를 당하듯이 사실 이 그림이 사실은 천국을 향하는 수많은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기를 쓰기 위해서 악착같이 몸부림치면서 천국을 침노하는 그런 멋진 삶이 오늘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고 너무나 기뻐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그림이, 한편의 그림 같은 모습이 오늘 삶을 통하여 여러분들 모습, 삶 속에 드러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말씀을 저희 마음 심비에 새깁니다. 이 말씀 꼭 기억하고 그 무리들이 소문을 듣고 헛수고하면서 착각하면서 그 오병이어 사건이 일어났던 곳을 향해 이미 거기에는 예수님도 계시지 않는데 기를 쓰고 거기에 달려갔지만 인생의 헛수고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헛수고로 끝나지 않도록 정말 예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깨우쳐 주시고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영안을 열어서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 예수님이 무슨 일을 우리에게 원하시는지 우리가 그것을 잘 깨닫고 정말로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말씀에 단 한 자도 토를 달지 아니하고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절박한 마음으로, 간이 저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 말씀 순종하기 위하여 무던히 애쓰며 살아가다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 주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오늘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